코미디언 박수홍 친형의 횡령 의혹이 대부분 사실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박수영 형 근황과 조카 인스타가 알려지며 그녀의 인스타 게시물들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2021년 3월 30일 박수홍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검은 고양이 다음에는 미국 교민으로 추정되는 한 네티즌이 박수홍 친형 내위가 미국에 거주하고 있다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 네티즌은 미주 교포들이 운영하는 사이트에서 수홍씨 형과 형수가 어디 사는지 찾아냈습니다. 캘리포니아입니다. 제가 사는 LA 카운티는 아니지만 가깝고 한인들이 LA 다음으로 많이 사는 곳입니다. 현재 그곳에서 체류 중인가 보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 사람들이 착복하고 횡령한 수홍씨의 노력을 수홍씨에게 돌려줄 방법을 빨리 찾으시면 좋겠다며 일부러 해외로 빼돌리고 은닉한 것은 아닌지, 이로 인해 빼앗긴 재산을 돌려받기 더 어려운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된다며 걱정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사이트에서 언급되는 내용을 보면 그 형이란 자에게 딸이 있는데 명품백을 들고 다닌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박수홍 골수 빨아서 온 가족이 호의호식을 정말 해도 너무한다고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박수홍 조카 인스타그램에는 명품백과 명품 옷 등 여러 값비싼 제품들 사진이 허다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이러한 논란이 터지고 비공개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더 안타까운 건 과거 발언들을 보면 박수홍 씨는 조카를 그만큼 믿고 아꼈습니다. 2012년 박수홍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결혼은 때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된 때가 결혼할 때라며 결혼관에 대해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박수홍은 잘 키운 조카 하나 누구 부럽지 않다고 조카가 와서 삼촌 유산 내 거예요 하더라라며 조카를 언급했습니다. 추가로 박수홍은 2015년 9월 MBC FM4U 2시의 데이트 박경림입니다에 출연해 재산과 조카와 관련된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당시 박경림은 혹시 그런 류의 질문은 하지 마라 달라 하는 게 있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박수홍은 재산 이런 건 묻지 마라. 세무조사 이런 것 무섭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박경림은 마포에 땅이 많다던데? 라고 말했고 박수홍은 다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조카 이름이 사회입니다. 박사회, 조카에게 환원하겠다고 전해 웃음을 자아낸 적이 있습니다. 앞서 2021년 3월 27일부터 유튜브 채널 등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박수홍이 친형에게 100억 원이 넘는 출연료 떼었다는 폭로 글이 올라와 누리꾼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와 관련 박수홍은 2021년 3월 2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공식 입장을 전하며 복잡한 심정을 밝히며 사실을 인정하며 더욱 충격을 주었습니다. 박수홍이 이러한 충격적인 횡령 사실을 알게 된 건 과거 박수홍이 코로나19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한 적이 있었습니다. 마곡 등지에서 빌딩 몇 채를 매입한 사실을 그때 접했는데 해당 빌딩 역시 박수홍 명의가 아니고 친형 명의로 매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때 박수홍 본인이 이 같은 사실을 확인하고 정신적 충격을 엄청나게 받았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박수홍이 할 수 있는 것은 새로운 법인을 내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현재 박수홍은 최근 1인 기획사 다홍이랑 엔터테인먼트 설립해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박수홍 형이 경차를 몰았던 이유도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박수홍 형은 평소에 경차를 몰고 다녔다고 합니다. 박수홍 재력을 생각하면 상식적으로 경차는 맞지 않습니다. 박수홍 형은 나는 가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수홍이 꺼다라는 식으로 말하며 신뢰를 쌓았다고 합니다. 늘 박수홍을 위해 산다고 하는데 아들과 딸의 SNS를 보면 명품으로 치장한 사진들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인들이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합니다. 지인들이 박수홍에게 이를 말해줬지만 형에 대한 믿음이 너무 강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폭로가 사실로 밝혀지자 과거 박수홍 친형과 형수의 과거 사진들이 포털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평소 박수홍의 눈을 속이기 위해 인스타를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며 조카만 자신의 부를 자랑하기 위해 인스타 등 각종 SNS를 해왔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박수홍의 절친한 후배 손헌수도 친형 부부가 미국에 있다는 설에 대해 정확한 팩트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손헌수는 그 얘기가 일파만파 퍼지고 있더라. 그게 정말 무섭입니다. 그 누구도 자세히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형수와 조카는 확실히 한국에 있고 친형은 지인들이 보기에는 국내에 머무르고 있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추가로 이제 그들은 최후의 발악으로 다른 연예인 가족들 사건처럼 박성 루머로 이미지 흠집을 내려 할 것입니다. 그래야 선배님이 힘들어하고 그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합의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라며 착하고 바보 같은 박수홍 선배님이 혼자서 그들과 잘 싸우고 다시 웃을 수 있게 힘을 주십시오라고 응원을 호소했습니다. 어지간한 드라마 뺨치는 충격적인 이야기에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성향을 막론하고 박수홍에 대한 동정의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험하다는 야갤에서조차도 과거 발언들이 재조명되며 안타깝다는 반응이 다수입니다. 2016년 8월 26일 SBS 미운 우리 새끼 프로그램에 박수홍이 합류하게 됐습니다. 연예인들의 사생활보다는 인테리어를 구경하는 것이 더 재미있더라고요. 사진 캡처해서 포스팅해봅니다. 박수홍 집 아파트는 서울 마포구 상암동 카이저 팰리스라고 합니다. 특별한 슬럼프 없이 꾸준히 사랑받은 성공한 개그맨의 집은 어떨까요? 재산도 많이 모은 만큼 역시나 으리으리한 아파트입니다. 개밥주는 남자에 출연했던 방송인 주병진 씨도 같은 아파트 꼭대기 펜트하우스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박수홍 아파트 카이저 팰리스 지평수 대형 재산.
박수홍 아파트는 50평에서 60평대로 보이는데요. 주상복합 아파트 또는 타워형 아파트의 기본 구조인 주방과 거실이 한 곳에 모여있는 개방형 구조로 시각적으로 시원해 보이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따뜻한 느낌을 주는 밝은 색의 원목마루가 깔려져 있고 5-6인용의 대형 소파와 창가 앞에 놓여진 사이클. 자잘한 짐이 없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받았어요. 박수홍 아파트 집공개 주방과 거실 개방형 구조. 겨울을 맞아 거실에 깔아놓을 카페트를 알아보는 중에 방송에서 눈에 띈 박수홍 러그 카페트. 한눈에 보기에도 화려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뉴질랜드 알파카 100% 러그로 300만원이 넘는 최고급 러그라고 합니다. 알파카 100%라서 양모보다 훨씬 부드럽고 따뜻하다고 해요. 서민이 사기에는 너무 비싼 제품이네요. 박수홍 집 공개 드레스룸. 연예인 집에 빼놓을 수 없는 드레스룸이죠. 디귿자 형태로 빙 둘러져 수납되어 있는 옷들. 가운데 화이트 아일랜드 수납장까지. 세탁 후 옷을 따로 갤 필요도 없고 바로 걸어놓으면 되고 한눈에 찾기도 쉽겠습니다. 박수홍 아파트 집 공개 79인치 대형 TV. 특히나 극장이 부럽지 않을 대형 79인치 TV와 홈시어터 시스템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선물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대형 TV라서 좋은 점은 여자 연예인들이 2배 더 잘 보인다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TV를 보는 것이 낙이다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사진 박수홍 집 공개 주방, LG 얼음정수기 냉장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주방입니다. 화산석 소재로 보이는 4인용 모던한 식탁, 인덕션, 가스오븐 등등. 주부들이 갖고 싶은 최신 주방 가전들. 최신형 얼음정수기 냉장고가 보이네요. 정수기와 냉장고가 합체. 얼음정수기 냉장고는 저도 꼭 갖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고가의 가격인데다가 아직 렌탈 중인 정수기 약정 기간이 끝나지 않아서 슬쩍 간을 보고 있답니다. 박수홍이 거주하고 있는 카이저 팰리스 아파트 한 채의 가격이 10억이 훌쩍 넘는데요. 딩사업의 결과로 박수홍 씨 재산이 얼마나 될지 상상이 안 갑니다. 이상 박수홍 집공개 포스팅을 마칩니다. 최근 방송인 박수홍의 형이 30년 동안 동생이 벌어들인 100억 원에 가까운 돈을 횡령했다는 폭로 글이 전해져 이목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논란은 박수홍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검은 고양이 다홍에 게재한 영상의 댓글로 인해 시작되었으며 이 댓글을 작성한 누리꾼 A씨는 수홍님 다홍님을 사랑해주시는 분들만이라도 이 사실을 아시고 꼭 위로해주시고 수홍님이 팬분들의 응원으로 계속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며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이어서 박수홍이 30년 전 일이 없던 형을 매니저로 고용했고 형과 형수는 박수홍의 출연료 등 모든 돈 관리를 했지만 계약금이나 출연료를 제대로 준 적이 없었다.
며 특히 이들 부부는 박수홍이 결혼을 해 돈 관리를 못하게 될까 불안해하며 결혼을 반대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형식상 엔터테인먼트 회사일 뿐 가족이라는 권위로 노예처럼 뜯어먹고 살았다. 박수홍의 호혜 따위 그저 그들에겐 박수홍은 그들이 호의호식하기 위한 ATM일 뿐이었다며 특히 돈줄이 끊기는 것에 대해 극도로 불안감을 느껴 박수홍의 결혼을 평생 반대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A씨는 그걸 믿고 살았던 박수홍은 뒤늦게 자신의 통장과 자산 상황을 확인했을 때 모두 형과 형수, 그의 자식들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다. 계약금을 포함해 출연료 미지급이 100억 원이 넘는데 지금 그들은 도망간 상황이고 박수홍은 우울증으로 매우 힘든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박수홍이 최근 유튜브에서 힘든 심경을 전하고 있었던 터라 이 폭로 글의 진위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 2021년 3월 코미디언 박수홍 친형의 횡령 의혹이 대부분